이 녹음 파일, 회장님 목소리 맞습니까? 형사의 질문에 독고탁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이내 눈썹을 치켜올리며 그는 조롱하듯 웃었습니다. 그딴 거 얼마든지 합성할 수 있잖아요. 에이아이가 얼마나 발전했는데. 하지만 그 순간 형사가 다음 장면을 꺼내자 독고탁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음성이 아니라 영상. 화면 속 독고탁은 분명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소기룡, 티 안 나게 잘 만들어. 이번 건 확실히 묻어야 해. 단어 하나하나가 뇌리에 박혔고 영상 속 그의 표정과 손짓은 변명의 여지를 없앴습니다. 독고탁은 이내 침묵했고 얼굴은 새하얘졌습니다. 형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독고탁 씨, 이 영상은 소기룡 씨가 직접 본인 핸드폰으로 녹화해 클라우드에 자동 업로드된 파일입니다. 이미 원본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 말에 독고탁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입은 끝내 닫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내가 그랬다 칩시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게 무슨 죄가 된답니까? 독고탁은 고개를 들고 씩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평소의 오만함과 달리 불안한 조소처럼 보였습니다. 형사는 그 말에 대꾸하지 않고 조사 마무리를 선언했습니다. 조사실을 나서며 독고탁은 잠시 멈춰섰습니다. 복도에 선 정부장이 다급하게 다가오자 독고탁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기자들한텐 다 거짓말이라고 해. 그 자식들. 날 끝까지 건드리면 가만 안 둘 거니까. 하지만 정부장은 이미 동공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만큼은 회장님이 이길 수 없다는 걸. 며칠 후 검찰은 독고탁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혐의는 공갈, 업무방해, 허위정보 유포, 부당경쟁 행위. 이전의 의혹들이 하나둘 퍼즐처럼 맞춰지며 검찰은 강도 높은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그 즈음 신라주조 이사회는 초유의 사태에 비상 소집되었습니다. 독고탁의 구속은 회사 전체의 치명타였고 무엇보다 기업 이미지가 바닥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사회는 긴급 의안을 상정했습니다. 독고탁 회장의 직무정지 및 임시 대표 선임. 그리고 그날 이사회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임시대표로 지목된 인물은 바로 장미애였습니다. 처음에 몇몇 임원들은 반대했습니다. 장미애가 과거 술도가에서 공금을 횡령하고 자취를 감췄던 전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장미애는 담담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과거 술도가에서 공금을 횡령하고 도망친 죄인입니다. 그 잘못 평생 안고 살았습니다. 그런 제가 이 자리에 다시 선 건 신라주조가 무너지는 걸 두고만 볼 수 없어서입니다. 제가 무슨 자격이 있냐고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 속에서 필요한 건 자격보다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의장엔 짧은 침묵이 흘렀지만 곧 임원들 사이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움직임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도 먼저 나서 말하진 않았지만 분위기는 이미 기울어 있었습니다. 장미애는 공식적으로 신라주조와 아무 연이 없는 듯 보였지만 사실 그녀는 그동안 조용히 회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독고탁이 신라주조를 이끌며 무리한 확장을 시도하거나 회사의 철학과 맞지 않는 결정을 내릴 때마다 장미애는 내부에서 일하던 몇몇 간부들을 통해 중간 보고를 받아왔습니다. 겉으로는 떠난 사람처럼 보였지만 신라주조에 대한 애정과 책임만큼은 단 한순간도 내려놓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지금 이 자리에 다시 선 이유도 단순한 복귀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는 순간이 왔음을 누구보다 먼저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침내 장미애는 임원들의 만장일치로 신라주조의 임시대표로 선임되었습니다. 낯설기만 하던 신라주조 회장실에 들어선 장미애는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곳은 그녀와 직접적인 인연은 없었지만 이제는 딸 세리의 미래와 자신이 짊어져야 할 책임이 함께 얽힌 공간이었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 그 기회를 어떻게든 지켜내야 한다는 각오가 그녀의 발걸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장미애는 세리를 불렀습니다. 아직 마음이 정리되지 않은 세리는 회장실에 들어서기조차 망설였습니다. 엄마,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장미애는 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세리야, 지금 신라주조는 위기야. 그냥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무너질 수도 있어. 장미애는 딸을 바라보며 차분히 말을 이었다. 그래서 너랑 내가 힘을 합쳐야 해. 지금 이 순간 우리 둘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어. 세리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장미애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너 자신을 위해서라도 이 일을 해봐. 엄마는 내가 그걸 해낼 수 있다고 믿어. 그리고 무엇보다 널 돕고 싶어. 그 말은 세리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더 이상 부모의 그림자에만 머물고 싶지 않았습니다. 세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저도 해볼게요. 세리는 곧바로 실무에 투입되었습니다. 과거 학업과 이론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실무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세리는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신라주조의 재건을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세리가 꺼낸 카드는 바로 협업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혼자 살아날 수 없습니다. 가장 도덕적으로 강하고 소비자 신뢰를 받고 있는 기업과 손잡아야 해요. 독수리 술도가와 손을 잡읍시다. 그 말에 장미애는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가 생각한 거라면 믿어볼게. 세리는 직접 술도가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마광숙도 오천수도 경계심을 가졌습니다. 장미애와의 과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건 과거를 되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같이 만들고 싶어서예요. 그 말에 마광숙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지금 우리랑 손잡자고요? 네. 우리가 가진 생산 라인과 브랜드력, 여러분의 철학과 기술력, 둘이 합치면 단순한 시너지를 넘는 가치를 만들 수 있어요. 세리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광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요. 그런데 한 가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마광숙은 단단한 눈빛으로 세리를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술도가가 지켜온 술에 대한 철학, 그건 꼭 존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희는 술의 품질만큼은 타협하지 않아요.
어떤 사정이 있어도 그 원칙만큼은 끝까지 지키고 싶습니다. 마광숙의 단호한 말에 잠시 고개를 끄덕이던 독고세리는 확고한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물론이죠. 저는 아버지가 걸었던 길을 따라가지 않겠습니다. 그 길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누구보다 잘 아니까요. 세리는 마주선 마광숙을 향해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술도가의 철학 꼭 지켜나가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두 회사는 공동사업법인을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신수주라 지었습니다. 신라주조의 신과 독수리 술도가의 술을 따온 이 이름은 새롭게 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서로의 정성과 노력을 한 잔의 술에 고스란히 담겠다는 의지를 상징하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회사가 손을 맞잡고 만든 첫 번째 술, 백년담주는 출시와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백년은 진흙 속에서도 다시 피어나는 흰 연꽃을 뜻했고 담은 맑고 순한 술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과거의 실수와 상처 위에 다시 피어난 정직함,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집안이 만든 새로운 공존의 상징이자 화해의 술이었습니다. 단순히 맛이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이 술엔 진심이 담겼다는 입소문이 퍼지며 전국의 주류 마니아들과 소비자들이 줄지어 주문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성공도 잠시. 독고탁의 재판이 시작되면서 신라주조와 장미애, 세리에 대한 시선이 다시 곱지 않게 변했습니다. 특히 피해자로 지목된 독수리 술도가와 공동사업을 한다는 소식은 언론의 집중 타깃이 되었습니다. 이건 협업인가요? 은폐인가요? 기자들의 질문에 세리는 정면 돌파를 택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잘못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직접 마주했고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으로 새로운 시작을 선택했습니다. 과거를 부정한 적도 숨긴 적도 없습니다. 그 말은 비난과 동시에 공감을 일으켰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세리의 진심을 응원하는 목소리도 퍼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광숙이 술도가 창고 안에서 직원들과 함께 막걸리 시음회를 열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기자 한 명이 무작정 술도가 앞까지 찾아왔고 마광숙은 당황하지 않고 그를 맞았습니다. 기자님, 연락하고 오셨어요? 기자는 말을 흐리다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신라 주조랑 아직도 협업 이어가는 게 맞습니까? 피해자라던 독수리 술도가가 왜 가해자 기업과 함께 술을 만드나요? 마광숙은 천천히 눈을 들어 기자를 바라봤습니다. 가해자요? 피해자요? 술도가가 진짜 원한 게 뭐였을 것 같아요? 기자는 말없이 노트를 들었고 광숙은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원한 건 진심 어린 사과였어요. 돈도 아니고 언론을 통한 동정도 아니고. 그런데 장미애 씨랑 세리는 그걸 했어요. 진심으로. 술도가 식구들 앞에서 고개를 숙였어요. 그걸 본 이상 우리는 그 진심을 외면할 수 없었어요. 기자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고 광숙은 덧붙였습니다. 이 술은 피해자와 가해자가 함께 만든 술이 아니에요. 과거를 넘어선 새로운 주인들이 만든 술입니다. 앞으로 백년담주가 뭐라 불릴지는 당신들 언론이 결정하겠지만 적어도 우리는 이 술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 말은 기사로 바로 퍼졌고 하루 만에 댓글창엔 이런 어른이 있어서 다행이다.
술도가가 더 멋지다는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장미애는 조용히 세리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바라던 진짜 화해 아닐까? 증거를 제시하고 말로 설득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마음을 바꾸는 거. 세리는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그럼 이제 다음 단계를 준비할까요? 장미애는 놀란 듯 웃었습니다. 뭐야, 쉰다는 말은 안 하네. 지금 멈추면 우리가 만든 백년담주가 그냥 반짝 성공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다음 제품도 준비해야죠. 술도가의 장광주와 신라주조의 고급 증류 기술을 합친 프리미엄 백년 어때요? 그 말에 장미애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좋지. 그 이름도 벌써 마음에 드는데. 세리와 장미애는 함께 웃었고 그 순간만큼은 아버지 독고탁의 그림자도 그들 앞을 막아섰던 비난도 잠시 멀어져 있었습니다. 한편 구치소 안 독고탁의 표정은 어두웠습니다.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실린 백년담주 해외 수출 확정 기사와 함께 그 술을 들고 웃고 있는 세리와 장미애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독고탁은 신문을 구기려다 말고 무겁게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이젠 저 술에서도 내 이름은 빠졌구만. 그가 뱉은 그 한마디에 뒤늦은 후회와 씁쓸함이 잔잔하게 스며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독고탁은 면회 호출을 받았을 때 잠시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누구도 자신을 다시 보러 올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 지 오래였기에 갑작스러운 면회는 예기치 못한 변수처럼 느껴졌습니다. 누가 왔답니까? 간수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따님하고 오범수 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순간 독고탁의 얼굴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독고세리는 그가 가장 아끼면서도 가장 실망시킨 딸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범수 여전히 마음에 들지 않는 사윗감이자 감히 자신의 딸과 함께 미래를 그리겠다고 선언했던 남자였습니다. 그는 말없이 구치소 면회실로 향했습니다. 철문이 두 차례 열리고 닫힌 뒤 투명한 유리벽 너머에 두 사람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독고세리는 수수한 셔츠 차림에 단정한 얼굴로, 오범수는 검은 재킷에 단호한 눈빛을 띠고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은 독고탁은 먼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무거운 침묵이 유리벽을 사이에 두고 무겁게 흘렀습니다. 독고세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빠 잘 지내고 계세요? 독고탁은 피식 웃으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네가 보기엔 내가 여기서 잘 지내는 걸로 보이냐? 잠시 세리와 오범수를 번갈아 보며 얄궂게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너네 둘은 아주 세트로 붙어 다니고 좋아 보인다. 나 없이 더 잘 돌아가는 세상 같아. 독고세리는 아버지의 비아냥 섞인 말투에 눈을 깜빡이며 입술을 꼭 다물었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그녀는 조용히 시선을 내리깔았습니다. 그토록 보고 싶었던 아버지였고 한때 누구보다 자랑스럽게 여겼던 존재였지만 지금 눈앞에 앉은 이 사람은 자꾸만 가시돋친 말로 자신을 밀어냈습니다. 세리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억지로라도 미소를 띠려 애쓰며 말했습니다. 아빠 없이 잘 돌아가긴요. 엄마랑 저는 지금 아빠 없는 빈자리를 메우느라 하루하루 버티고 있어요. 신라주조를 어떻게든 되살리려고 정말 악착같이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그 말엔 섭섭함도 있었고 애틋함도 있었고 끝내 놓을 수 없는 정이 조용히 배어 있었습니다. 오범수는 그런 세리의 손등을 살짝 잡으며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독고탁은 그런 딸을 바라보다가 시선을 오범수로 옮기며 낮게 물었습니다. 왜 같이 왔지? 여긴 내가 끼어들 자리가 아닐 텐데. 오범수는 주저하지 않고 응수했습니다. 맞습니다. 여긴 원래 제가 낄 자리가 아니죠. 그런데 오늘은 저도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 말에 독고탁은 눈을 가늘게 뜨고 다시 독고세리를 바라봤습니다. 그래, 말해봐라. 또 무슨 얘기를 하러 왔는지. 세리는 조심스럽게 가방에서 하나의 인쇄물을 꺼내 유리창 너머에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프리미엄 백년주 시제품 디자인과 출시 계획서였습니다. 아빠, 백년담주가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프리미엄 백년을 준비하고 있어요. 장광주의 깊은 풍미와 신라주조의 고급 증류 기술을 접목시켜서요. 그 말에 독고탁은 입꼬리를 비틀었습니다. 그래, 다 잘 되고 있더구나. 나 없이도. 세리는 그 말에 눈을 떨구었다가 다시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없이 잘 되고 있다는 게 꼭 행복하지만은 않아요. 그 말에 독고탁의 눈썹이 살짝 꿈틀했습니다. 저 술에 아버지 이름은 없지만 아버지가 신라주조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는지, 술도가를 이기려 얼마나 집착했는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사실 아버지 그림자가 가장 짙게 깔려있는 술이기도 해요. 아버지께 인정받고 싶었어요. 정말 많이. 그 말에 독고탁은 말없이 손을 깍지 꼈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가 천천히 뱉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술도가랑 손잡고 그놈 범수랑 손잡고 그게 다 내 등을 떠미는 일인 줄만 알았다. 배신이라고 여겼다. 근데 그게 아니었구나. 그 순간 오범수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회장님, 아니 아버님, 세리 씨는 누구보다 아버지를 닮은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집요하고 책임을 무겁게 느끼고 자존심이 강한 사람입니다. 그게 얼마나 외로운 사람인지 저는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기대셨으면 합니다. 아버님이 아니라 아버지로서요. 그 말에 독고탁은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아주 오랜 침묵 끝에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백년담주 이름은 참 잘 지었더라. 세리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아버지도 백년담주, 그리고 프리미엄 백년을 직접 맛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 술엔 아버지의 시간도 그림자도 담겨 있으니까요. 독고탁은 아무 말 없이 유리창을 바라봤습니다. 세리와 오범수가 일어나 인사를 하고 돌아서려는 순간 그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세리야. 세리는 걸음을 멈췄고 천천히 고개를 돌려 독고탁을 바라봤습니다. 오범수가 그렇게 좋으냐? 세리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아버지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단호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네, 아빠. 죄송하지만 저는 이 사람 아니면 안 돼요. 그 어떤 순간에도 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준 사람이고 아빠 없이 무너진 시간들을 함께 버텨준 사람이에요. 한참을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던 독고탁은 천천히 고개를 떨군 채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내 인생을 다 걸 만큼 그렇게 확신이 있냐? 정말 한치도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그의 목소리에는 담담한 듯 하면서도 딸을 붙잡고 싶은 애틋함과 잔잔한 불안이 섞여 있었습니다. 말끝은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아직 끝내놓지 못한 마음과 더는 딸의 삶에 개입할 수 없다는 씁쓸한 자각이 스며 있었습니다. 세리는 한동안 말없이 아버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후회하더라도 제 선택으로 후회하고 싶어요, 아빠. 그 한마디에 독고탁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습니다. 미세하게 떨리는 그 눈가엔 꼭 눌러온 감정이 슬며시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너한테 아직 아버지로 남아있을 자격이 있을까? 이렇게 못난 애비라도 말이야. 그 말은 한없이 작고 낮았지만 독고세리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들고 단단한 눈빛으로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제 아버지세요. 그건 단 한 번도 바뀐 적 없어요. 그리고 세리와 오범수는 함께 면회실을 나섰습니다. 그 뒷모습을 바라보는 독고탁의 눈엔 처음으로 작지만 진한 물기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고 세리와 오범수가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진 뒤에도 멍하니 문 쪽을 바라본 채 미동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손끝이 서서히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언가를 놓치고 또다시 놓아주어야만 하는 감각이 손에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자신에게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잘 살아라 세리야. 그 한마디는 마치 오래된 응어리를 삼켜내듯 후회의 끝에서 겨우 끄집어낸 아버지의 마지막 진심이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모든 걸 움켜쥐려 했던 독고탁이라는 남자도 아버지로서 비로소 놓아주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과연 독고탁은 진심으로 변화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프리미엄 백년주는 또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까요? 드라마모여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채널의 영상들은 저의 상상력을 바탕으로 구성된 예상 스토리이며 본 드라마의 실제 내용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담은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를 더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